예, 오늘 본 말씀 어, 제목은 어, 빛이 되어라, 빛이 되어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같이 우리가 도전을 받길 원합니다. 어, 볼리비아 가게 되면, 어, 볼리비아 가게 되면 해발 천육백 피트가 되는 어, 산이 있는데 거기에 도로가 있습니다. 안데스 산맥에 어, 운두아비 욜로사라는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를 보게 되면 마치 캘리포니아의 일본 도로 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에는 산이 있고 한쪽에는 절벽입니다. 근데 그 절벽에는 레일이 없어요. 아무런 보호막이 없습니다. 그냥 넘어가면은 천육백 피트 그냥 떨어져가지고 사람이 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죽습니다. 그리고 그, 어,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어, 죽, 죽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길이요, 차가 한 대만 지나갈 수 있어요. 버스나 또는 트럭 한 대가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여러분 힘들겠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드라이브, 그, 아, 거기에 이제 트럭을 운전하는 사람들을 이제 구하기 위해서, 아, 광고를 냈습니다. 거기에 세 사람이, 에, 나타났어요. 세 사람이 이제 인터뷰 받기 위해서 이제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다리 이제 굴리고 있습니다. 탁탁탁 치고 있어요. 그 세 사람이 과연 누가 이 잡을 얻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이제 인터뷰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는 어떤 위험도 무릅쓰고 그냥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물건을 내가 무사히 이 산맥을 내가 통해서 잘 갖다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낭떠러지 이런 건 겁이 없습니다. 그냥 저는 담대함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두 번째 사람이 나왔습니다. 저는 운전할 때 항상 조심하게 운전합니다. 항상 중앙선을 타고서 내가 항상 중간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무사하게 당신의 물건을 제가 배달하겠습니다. 세 번째 사람이 얘기했습니다. 나는 될 수 있으면은 산 근처에다가 차를 몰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으면은 낭떠러지를 보유하고 더 나아가서 조심스럽게 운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의 물건도 나의 목숨처럼 내가 소중하게 여겨서 내가 몰고 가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그 세 사람 중에서 마지막 세, 마지막 인터뷰했던 사람이 그 직업을 받게, 갖게 됐어요. 그 사람의 마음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왜? 그 세 사람 중에서 자기가 빛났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사회생활하다 보면 남보다 좀 더 뛰어나길 원해요. 누구보다 더 잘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성공하기 원해요. 승리하기 원합니다. 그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어디에 가든 무엇을 하든 다른 사람보다 좀 내가 좀 돋을 보기 원하고 더 사람에게 비치기 원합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야 될 그런 욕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말, 그 말씀은 우리의 욕망이 아닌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똑같이 요구합니다. 오늘 본 말씀 십오 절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매. 빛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빛의, 여러분 빛의 존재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답게 우리는 밝혀야 된다는 얘기예요.
빛같이럼 우리 나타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라고 합니다. 그 빛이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그냥 기독교인답게 사는 것, 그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 가든 무엇을 하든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택했었을 때는 유니크한 사람입니다. 유니크한 사람이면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어디 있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눈에 띄게 되는 거예요. 뛰는 사람, 뜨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마치 빛이 여러분 밝혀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십오 절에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매. 영어로 보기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So that you will prove yourself to be blameless and innocent, children of God, above reproach in the midst of crooked and perverse generation, among whom you appear as lights in the world. 여러분이 appears as lights in the world 라고 합니다. 세상의 빛처럼 너희들이 나타내야 된다. 주님의 자녀, 흠없이 우리는 주님 앞에, 사람들 앞에 나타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기 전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 말씀 쭉 올라가게 되면 오 절서부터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주님도 낮췄더니 죽기까지 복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그를 높이셨다라고 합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스타가 됐다는 얘기예요. 우리 모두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다. 나는 스타, 그런 의식을 갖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근데 주님이 봤었을 때 여러분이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똑같은 사람이지만 사도 바울이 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서 내가 주님에게 발견되기 위해서 더 노력했다. 노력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빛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빛이 되기 위해서 세 가지 사도 바울이 제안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첫 번째, 우리가 빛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사람들에게 빛을 여러분 나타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 보게 되면 이 구원을 본인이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지금 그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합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아직 그 구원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언제 이룹니까? 구원은 언제 이뤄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가 구원 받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구원 이룬다는 것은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는 그날에 우리가 얻는 것입니다. 이루는 겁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우리는 계속 그 과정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끝나는 날에는 어떻게 합니까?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이룬 겁니다. 아, 이제 내가 도달했구나. 내가 하늘나라에 올라왔구나. 워낙 많은 분들의 문제점은 뭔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순간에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I don't have to do anything else. 믿음만 가지고 나는 살아가면 된다. 이거만 이렇게 얘기할 때 많습니다. 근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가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믿을 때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구원을 이룬다는 것은 그것을 내가 취하기 위해서 계속 달려가는 거예요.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중심이 있어야 돼, 목적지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내가 주먹구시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갈팡질팡하는 게 아니라 한 목적을 가지고 내가 달려가야 돼요. 근데 사람은 연약합니다. 나의 힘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 삼십삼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그 하느님이시니, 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God who works in you 라고 합니다. 행하시는 이라 했을 때 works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지금 일을 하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무엇은? 우리가 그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나의 힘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 우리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가다가다 여러분 좌절할 수 있고 내가 가다가다 쓰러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적으로 이끌어 주셔서 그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구원 얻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 여러분들 스스로가 결정할 수 없는, 내가, 내가, 나로서, 목회자로서요. 당신이 구원이 있다 없다 내가 얘기할 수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서 지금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쓰러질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내가 실패할 수도 있고요. 죄 빠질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내가 포기하지 않는 한 끝까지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실까요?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저를 만났을 때, 여러분을 택했을 때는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모하고 사랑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천국에 다 도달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왜? 그의 기쁘신 뜻 때문에. 이게 포커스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어디를 가는지 확실해야 됩니다. 푯대가 확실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뉴욕 Crusade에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루는 샬럿에 있는 목회자들이 나를 만나기 위해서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Invitation을 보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파킨슨스가 있고 또 알츠하이머가 또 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도 이제 샬럿에 있는 그 이제 본부가 이제 샬럿에 있기 때문에 목사님을 초청해서 그분을 이제 그, 그 기념하고 그분에게 이제 그동안 사역했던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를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초청했는데 그때 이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께서 그 초청을 받고서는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기도한 끝에 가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갔습니다. 갔는데 어, 양복을 착 입고 갔어요. 그래서 새로운 양복을 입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이제 소개하고 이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 이제 어, 감사를 이제 하기 위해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이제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양복을 입은 것은 처음 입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가 죽는 날 입을 양복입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하루는 그가 집회 가기, 이제 집회 가기, 앨버트 아인슈타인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이제 어, 읽게 됐는데, 앨버트 아인슈타인이 하루는 프린스턴에서 speaking engagement이 있어서 이제 어디 가다가 기차를 탔다고 합니다. 기차 타고 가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conductor이 이제 차 이제 기차에 올라와서 손님들에게 이제 표를 이제 예, 보여달라고 그래서 이제 이제 펀치하면서 가는데 앨버트 아인슈타인 박사님 앞에 이제 딱 섰는데 앨버트 아인슈타인 목사님 박사님께서는 이제 손을 이제 주머니를 이제 뒤지는 겁니다. 근데 티켓이 안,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이렇게 뒤지다가 안 나오니까 왼쪽 이렇게 뒤졌습니다. 또 안 나오니까 이제 뒤에 이제 주머니 이제 뒤지다가 안 나오니까 안에 포켓에 이제 뒤져봅니다. 그래도 안 나와요. 그래서 혹시 내가 가방에다 집어넣나 해서 가방을 딱 열어가서 가방에 찾아보는데도 티켓이 안 나와. 그랬더니 conductor이 보다가 잘 안 돼 보였고, 그리고 다 보니까는 어 이분이 유명하신 분인데 어 가만히 보니까 닥터 아인슈타인이에요. 아인슈타인이니까 어 그래서 이 얘기를 아 박사님 괜찮습니다. 제가 당신을 알고 당신 아주 유명하신 분뿐만 아니라 당신이 분명히 표를 사가지고 아, 사신 건 내가 믿고 근데 어디다 잘못 두셨기 때문에 아, 괜찮습니다. 안 찾아도 괜찮아요. 제가 인, 아, 제가 믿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나갔어요. 지나가면서 이제 다, 다른 이제 손님들 이제 티켓을 다 이제 찍어주고 이제 나가다가, 나가려고 이제 문을 이제 열고 다른 카트에 넘어가려고 하려다 보니까 아인슈타인 박사님께서 그 자기 의자, 자기, 자기 시트에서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무릎 꿇으면서 뭐 이렇게 열심히 또 찾는데요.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나가다가 보니까는 내가 분명히 괜찮다고 얘기했는데 왜 저러시는가 하고 찾아갔습니다. 가서 이제 또 아인슈타인한테 물어봤다고 합니다. 아니 제가 괜찮다고 얘기했는데 뭘 이렇게 또 찾으십니까? 그랬더니 나 지금 티켓을 찾고 있다고. 아 괜찮다고 얘기해줬습니까? 그랬더니 아 그게 아니라고. 내가 티켓을 찾아야지 내가 어디 가는지 알지 않냐고.
티켓을 찾으지 내가 어디 가는지 알지 않냐고. 그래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하신 얘기가 그렇습니다. 앨버트 아인슈타인은 자기가 어디 갈지 모르지만 나는 어디 갈지를 확신합니다. 내가 누굴 믿고 내가 어디 가는지 그것만큼 내가 확신합니다. 여러분, 구원 이룬다는 것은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어디 가는 건 목적지가 뚜렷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목적지가 뚜렷하면은 내가 거기를 향하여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적에 달성하기 위해서 다른 방해를 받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구원을 우리가 이뤄나갈 때에 빛처럼 여러분 빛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이 무슨 말 한다 할지라도 구원은 주님과 나의 관계입니다. 그분만 바라보시고 열심히 가세요. 두 번째, 오늘 본 말씀 보게 되면 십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두 번째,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십사 절에서 얘기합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두 번째, 우리가 빛이 되기 위해서, 또 빛처럼 우리가 밝히기, 밝히, 빛이 되기 위해서 주의 깊은 삶을 살라는 얘기입니다. 주의 깊은, 다시 얘기한다면 be very watchful. 우리의 행동과 언어와 행실을 우리가 주의하라는 얘기예요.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우리가 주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상하게도 우리가 사는 이 세대는 우리에 맞게 맞춤형의 삶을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식당 가도요, 얼마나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까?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다양한 메뉴가 있어도 그 메뉴를 제가 택할 때 거기에 치즈 넣지 마세요. 소금 그렇게 많이 넣지 마세요. 바다 쓰지 마세요. 제 맞춤형의 메뉴를 제가 고릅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까지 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테이크하우스 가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Medium rare, rare, medium rare, 아니면 medium, 아니면 medium well done. 이렇게 우리가 나갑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포커스를 맞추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관점에서 이거 생각해서 이것을 요구했었을 때 그 내 기준에 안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컴플레인하기 시작해. 왜 이렇게 했냐 저렇게 했냐.
이게 우리의 삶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에서 돌아가시며 우리의 죄값을 치렀었을 때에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사셨어요. 그러면 이제는 나는 내 몸은 나의 것이 아니라 주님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의 요구하는 것, 내가 주장하는 것은 좀 우리가 절제해야 될 필요가 있고 주님이 원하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앞서서 오 절에서 얘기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너의 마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 자신을 절제할 줄 알았어요. 심지어 자기를 희생할 줄 알았습니다. 본인이 원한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고 본인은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주의 깊은 삶이에요. Watchful. 사람들에게 여러분 강하게 얘기했지만은 반면에 치유했어요. 용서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게 되면 본 말씀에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라고 합니다. 왜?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라고 합니다. 자, 흠이 없고 순전하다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여기 장갑 있죠? 장갑을 보게 되면 예, 오늘 성찬식 하는데 혹시나 뭐가 때가 묻었냐면 제가 그냥 점검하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하얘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는 흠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흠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문제는 뭐냐? 주님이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여러분 지금 갈보리에서 계속 흐르고 있고요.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로 나가게 되면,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원망하고 시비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죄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문제는 뭐냐? 인식하지 못하고 계속할 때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고 나가서 우리가 여러분 회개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해주십니다. 자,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매. 내가 세상 사람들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세상에서 불러주셨어요. 그러면 이 불러주셨다는 자체가 여러분 거룩하다는 뜻이에요. separation이라는 것, 우리가 구별됐다는 것, 이게 거룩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그의 기준을 세워 살게 하기 위해서 세상과 멀리 하도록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 나오는 거 아닙니까? 교회 나와서 여러분들 말씀 듣는 거 아닙니까? 말씀을 살려고 노력하는 거 아닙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그 기준이 뚜렷해져요. 아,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말씀과 나의 자신을 이렇게 계속 비춰봐야 돼요. 만약에 내게 흠이 있다면 다른 사람의 흠을 대해서 우리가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주님이 용서해 주시는데 왜 내가 그 사람 용서 못하는가? 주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아직도 오늘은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것처럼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절제가 필요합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 여기서 어그러지고 거룩, 여러분 어, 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것을 보게 되면 영어로 얘기합니다. Without fault in a crooked and deprived generation. Crooked이라는 것은 여러분 길이 똑바로 되는 것이 아니라 왔다 갔다 지그재그 하는 뜻이에요. Deprive라는 것은요, 뭔가를 누구에게 줘야 되는데 풍성하게 채워야 되는데 항상 뭔가 부족함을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세상이에요. 모든 것을 볼 때에 이상하게 좀 여러분 다른 각도로 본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보게 되면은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세상적인 관계, 관점은 뭐냐면 다양한 여러분 의견들이 많다 보니까 그걸 다 들어줄 수 없다는 얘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기 원하지만 세상의 방법은 항상 뭔가 부족해. 그러다 보니까 돈이 있어도 이상하게 더 돈을 요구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롯데 그 어, 어, 기업 그 가족의 그 싸움 나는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근데 그거 볼 때는 참 신기해, 그, 그 이해가 안 갔던 건 뭐냐면은 그 많은 재산을 가지고 본인이 써도 뭐 죽는 날까지 써도 그렇게 문제가 없을 텐데 왜 그 권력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싸우는지. 그 세상 사람들이 봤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보겠습니까? 물론 롯데 백화점에 가서 쇼핑을 하겠죠. 롯데 호텔에 가서 여러분 거기에서 또 잠도 자겠죠. 또 롯데월드 가서 애들하고 같이 즐겁게 놀겠죠. 근데 롯데 하면은 뭡니까? 대표적인 이미지가, 그래도 여러분 대표적인 이미지는 뭡니까? 사회에 그래도 좋은 인식을 주는 그런 기업, 그런 단, 그런 기업인데 지금 가족이 이렇게 싸우면은 세상들이 봤었을 때 뭡니까? 아, 똑같은 인간들이구나. 욕심이 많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이 절제하지 못하고 계속 내가 세상 것을 추구해, 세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추구해 나가면은 똑같이 본다는 겁니다. 교회라고 다를 것 없다. 똑같은 인간들인데 뭐 거짓말하고 속이고 사기치고 욕하고 싸우고, 우리가 그런 걸 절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처럼 나타나기 위해, 밝혀지기 위해서는 더욱더 우리는 주의 깊게 절제하며 인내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할 때에 행동할 때에 주의하며. 세 번째로 오늘 본 말씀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인데 우리가 어, 빛이 되기 위해서 십육 절 보니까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자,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그래서 이게 전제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drink offering입니다. 이 drink offering이 뭐냐면은 포도도 가장 좋은 포도를 여러분 그들이 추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포도를 추수해가지고 그것을 그때 당시는 짭니다. 짜는데 이 포도주는 절대 다른 성분과 섞어서는 안 되는 게 바로 이 전제입니다. 근데 이게 전제로 나오는 것은 뭐냐면 이게 상징적인 면에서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얘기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또 상징합니다. 전제. 그래서 전제를 바친다는 것은 나의 생명을 바친다는 건 똑같은 얘기예요. 나의 전부를 바친다는 얘기입니다. 마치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처럼 전제도 마찬가지로 나의 자신을 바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지금 보니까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누구의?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 그들의 여러분 믿음의 제물, 그동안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그들이 섬겼던 것, 그리고 바쳤던 것, 그리고 섬김, 이것을 위해서 본인이 얘기합니다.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다시 얘기한다면 그것이 마치 나의 전제처럼 드린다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빛처럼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희생뿐만 아니라 여기서 얘기하는 경건한 헌신이 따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경건한 헌신, devotional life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우리가 devote합니다. 그리고 헌신해요. 그런 똑같은 정신을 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섬기느냐 이겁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분 오로지 주님의 그 십자가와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 보혈, 그거 외에는 본인이 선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 그 구원에 발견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오로지 주님에게 발견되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에게 발견되기 위해서 그가 사명받았을 때 오로지 이방인을 위해서 그는 계속 헌신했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올인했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전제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경건한 헌신 할 때에 빛이 된다는 얘기예요. 매주마다 여러분 교회 나와서 매주마다 그냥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것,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나와서 나오고 난 후에 나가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비춰질 거냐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내 삶을 주님을 위해서 산제물로 드릴 것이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이번에 우리 박진영 형제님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처음에 풍이 와서 수술하고 많이 좋아졌었을 때 병원, 유엔씨 병원에서 그런 얘기했어요. 목사님, 내가 회복이 되면은 목사님과 같이 선교하러 갈 거예요. 나의 바디가드 돼주겠다고 그렇게까지 약속했어요. 그리고 본인이 병원에서 나왔었을 때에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저 점심 먹을 때에 와가지고 또 성경에 대해서 질문도 하시고 참 좋았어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믿음에 대해서, 확신에 대해서도 점검해주고. 근데 두 번째 수술하러 들어가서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스트로크가 다시 오셨고 금요일날 하느님의 부르심 받고 떠나셨습니다. 좀 안타까웠어요. 그동안 생각했던 것을 생각해 보니까 어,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형제가 그렇게 바라고 바랬는데 좀 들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갈 때마다 말씀 얘기하고 기도할 때마다 본인은 아멘 하더라고요. 저게 뭐냐면은 그렇게 누웠고 본인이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왜? 말씀 듣고 기도하면은 아멘하고 거기에 충성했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은 그걸 바라는 겁니다.
우리가 끝까지 충성하는 것, 뭐 많은 일에서가 아니라 그런 상황에서도 주님의 말씀에 그리고 그의 그 소망에 충성하는 것, 간절한 마음. 그래서 건강이 있을 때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섬기세요. 그게 빛되는 삶입니다. Devote yourself to the Lord. 말씀과 기도와 섬김과 전도하며 세상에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발견하시는 겁니다. 발견되는 사람은 정말 빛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